안녕하세요, 몽드로입니다. 어, 아까 조금 전에 촬영하고 바로 촬영 또 바로 들어갔습니다. <laughs> 일단 이분은 몽드 증모를 한 상태고 지금 이제 석 달째 오시는 거죠. 영상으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표시가 진짜 안 나요. 이분은 지금 제가 제거하기 전에 영상이거든요. 한번 옆모습 그리고 위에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. 정수리는 괜찮기 때문에 위에 정수리 증모는 안 들어갔어요. 진짜 제품 괜찮아요.
네네.
예, 괜찮고 이때까지 매듭으로 하신 분들은 당장 몽드로로 바꾸십시오 라고 당당하게 말씀드립니다.
아, 아, 그건 진짜, 진짜입니다.
예, 매듭으로 해가지고 뭐 불편하지 않다, 그리고 뭐 샴푸가 가능하다, 가능은 한데 불편하잖아요.
예. 네.
그리고 샴푸를 하는데 빠지잖아요. 지금 이 증모는 그냥 함부로 하시면 됩니다. 내 머리처럼 자연스럽게 하시라고 말씀드리거든요.
네, 맞습니다. 적극 추천.
<laughs> 자, 이제 실수 들어갈게요. 이분 지금 이제 어, 좀 있으면 바로 또 버스 타고 가야 되기 때문에 그 시간 안에 무조건 끝내야 됩니다. 하이빅스비 지금 몇 시야? 어? 세 시 이십오 분. 한 시간 반 안에 파마하고 증모하고 모두 다 끝내야 돼요. 스피드하게. 예, 바로 진행하겠습니다.
빼니까 완전 틀리네.
떼니까 현타 오죠.
네, 좀 민망, 민망한데요.
<laughs> 이분은 M자 탈모가 약간 있으세요. 정수리나 위쪽은 괜찮고요. 탈모가 심하신 편은 아니에요. 근데 이제 머리를 내려면 바람 불거나 그렇게 된 상황이면 M자가 있으시니까 옆에 갈라지는 거죠. 그러면서 스타일이 간지가 죽어버립니다. 어, 전후가 차이 많이 나죠.
제가 그 처음에 신기했던 게 그거였어요. 또 머리 감을 때 가려운 부분 빡빡 씻을 수 있어요.
예.
네, 그게 좋았어요.
그러니까요. <laughs> 탈모인들은 샴푸가 좀 편하게 돼야 돼요.
일단은 제 머리 같아서 편해요. 좀 붙인 부분이 이질감 조금 있긴 한데 뭐 한 이, 삼 일 지나보면 몰라요.
예. 예.
그 적극 추천하던데.
아.
근데 깃털이나 뭐 매듭이나 이런 거 안 해봤으면 모르겠는데 해봤으니까 다른 사람 거는 보이지가 않아요.
음.
그냥 오는데 설레이면서 와요.
아, 진짜요?
네. 무조건 가야겠다.
<laughs> 하이빅스비 알람 꺼줘.
아, 이건 진짜 나는 매번 할 때마다 느끼는데 만족감이 너무 커요.
<laughs> 세 번째니까 제가 설명 안 할게요.
예.
왜냐면 이분은 세 번째라서 제가 어떤 느낌이냐고 묻는 즉시 그거는 주작이에요.
<laughs> 이거죠.
<laughs> 네. 네, 설명도 안 하잖아요. 고객님 다 알아서 합니다, 저희는. <laughs>
너무 편해요. 너무 편해.
됐어. 이거 보고 많이 오시더라고요.
네.
우와, 이게 돼? 하면서 오시더라고.
네.
이게 됩니다. <laughs>
아, 머리 이렇게 시원하게 감을 수가 있다니.
고객님 주작이에요.
전에 다운펌하고 뭐 한 그거 탈모펌이 나은지 지금 제가 한 대충 한 파마가 나은지 훨씬 낫죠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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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와,
볼륨 빵 살고 스타일 딱 나오고 간지 나오고. 기존의 탈모펌은 짜갑니다.
와,
짜가 가짜. 다, 무슨 탈모펌이에요.
와, 와,
<laughs> 탈모펌이면 제대로 해야지. 무슨 다운펌이가 죽여버려요. 그건 다운펌이에요.
어, 예.
탈모인들을 위해서 만든 펌이 아니에요. 제가 보기에는 그곳에서는 고객님은 호구로 봤어요. 그래서 다운펌을 하면 삼만 원, 사만 원 더 받을 수 있으니까 그거를 시키려고 돈을 벌려고 막 시킨 거예요.
음, 아, 와,
제 같으면 그렇게 안 합니다, 장사. 자, 지금 옆모습 볼륨을 살짝 해서 베이비펌 느낌으로 했어요. 이분은 제가 뿌리를 살려서 파마를 해서 뿌리를 살리지 않았어요. 어, 그래 안 해도 스타일이 간지가 나기 때문에 그냥 파마로 베이비펌으로 그냥 S컬로 연출했습니다. 굵은 컬로.
와,
Hi 빅스비, 지금 몇 시야? 오후 네 시 오십 분입니다. 한 시간 이십 분 만에 파마, 증모, 커트 다 끝냈습니다. 고객님 오늘 파마하고 어때요? 마음에 드세요?
아, 진짜, 진짜 마음에 드는데요.
괜찮죠?
예.
전에 그 탈모 펌이라고 하면서 돈 그렇게 주면서 한 것보다 더 낫지 않나요?
아, 그건, 그거는 파마가 아니죠. <laughs> 예.
그래서 이분은 뭐 어려운 증모는 아니에요. 저희 샵에서 만족도가 제일 높은 탈모 유형입니다. M자는 거의 저희 샵에 오시면 백 퍼센트 만족합니다. M자 탈모인들 딴 데 속지 마세요. 호구되지 마시고 저한테 오십시오. 이것도 욕 많이 하겠지만 어쩔 수 없는 사실입니다. 저한테 오세요. <laughs> 빨리 오세요.
빨리 오세요.
감사합니다.